이혼하게 되면 집이나 이런 재산 분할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음.
네, 명의가 일단 남편 명의예요.
음. 네.
좀 불리해지는지 궁금해요.
음. 음. 명의자가 남편이라고 해서 불리한 건 없어요.
아, 없어요?
어, 근데 <laughs> 일단 명의가 남편으로 되어 있다고 다 남편 것도 아니고 내 명의로 되어 있다고 다 내 것도 아니에요.
어, 다행이다. <laughs> 아, 네.
그러니까 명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집을 매수할 때, 살 때 누가 돈을 얼마나 보탰고 그리고 대출 원리금 상환을 어떤 돈으로 어떻게 했고 그리고 결혼 생활이 얼마나 됐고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음, 네. 얼마나? 음, 네.
근데 일단은 집 자산이 한 천 정도 가치가 있나요? 그쵸?
네.
대출이 한 정도 있대요. 삼억 사천 정도 가치가 있는 거거든요, 집에.
네, 네.
분양가는 어떻게 냈어요? 대출 받으셨고 일부.
약간은 어, 네, 대출을 받았는데 이제 양가의 지원을 조금씩 받았어가지고 네,
응. 조금씩 받아서. 근데 공동으로 형성된 재산이긴 하네. 그러면.
네, 네,
예. 그러면 재산분할 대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예. 그걸 빠지진 않아요.
네.
집 명의도 남편으로 한 게 대출을 신경 쓰고 싶지 않고 받아본 적도 없고 전 받기가 싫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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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편 의지로 오게 된 거거든요, 이 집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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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대출이 생겼잖아요.
네.
전에 서울 살 땐 대출이 없었는데.
네.
그럼 이 대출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남편 명의고 저는 대출을 받지 말라고 했는데.
음. 가령 삼억 사천이 아파트 가치잖아요.
네.
근데 그중에 만약에 내 기여도가 뭐 삼십 퍼센트다. 그러면 나는 남편한테 일억을 받고 남편이 그 집도 가지고 대출도 갚는 거예요. 명의대로.
아, 그 집을 갖는 거예요? 그거 집값은 계속 오를 텐데.
음, 명의대로. 그쵸.
제가 그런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 그래서 생각이 이래저래 많아졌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아파트 지분이 가지고 싶다 하면 그렇죠.
네, 대출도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내가 그걸 <laughs> 가지고 집만 가져오고 대출을 안 가져올 수는 없어요.
아, 변호사님 그럼 기가... 아, 아니요. 저는 저 지금 문득 생각이 났는데 그러면 이제 집값이 오를 거잖아요.
어, 어, 어. 네.
그걸 대비해서 내가 일단 삼억을 다 가져갈게. 집값이 오를 거잖아. 너는 거기 살고 오르면 그걸 가져. 이건요?
아.
똑똑했죠? <laughs> 조금. 집값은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똑똑했죠? 생각 못 하셨구나.
그 재산 분할은 현재 시점 기준이에요.
네. 아, 현재? 그러면 오 대 오예요, 그러면?
아, 아닌데?
오 대 오도 아니에요?
네. 지금 결혼 생활이 우리 칠 년, 칠 년이잖아요.
칠 년이요.
네.
제가 알기로는 칠 년 이상이 되면 이제 오 대 오라고 들었거든요. 네이버에서. 저도 나름 알아봤어요. 만나기 전에. <laughs> 나름 공부를 했어요.
몇 년 지나서 무조건 오 대 이거는 너무너무 잘못된 정보예요.
어, 아니구나. 알려줄게요, 주변.
아, 일단은 아, 중요한 건 오 대 오가 무조건 나오는 상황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남편이 좀 더 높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에는.
네.
음.
네. 오 대 오라고 당연히 생각했는데 재산 분할에 있어서는 저는 불리한 입장이다 하니까 나 돈 뺏길 수도 있는 상황이네 하면서 계속 속으로 걱정했어요.
일단 제 생각에는 와이프가 경제활동을 이제 안 했기 때문에
네. 전혀 하지 않았지. 네. 결혼한 지가 지금 한 육 년?
네. 근데 이제 그 중에 오 년을 안 했으니까 네.
네. 와이프가. 우리가 뭐 칠 대 삼 정도까지만 양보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남편이 만약에 칠 대 삼 얘기하면 어떨 것 같아요?
따로 얘기 좀 하고 올게요, 그때는.
<laughs> 저, 나 남편하고 따로?
네, 분명히 할 거예요. 오 대 오 할 것 같아요, 남편 성격은.
음, 오 대, 남편 성격이, 아, 남편 성격이 오 대 오를 할 것 같다고요?
네, 남편 성격이.
이제 상담 전에는 제가 한 뭐 팔 대 이 정도까지 생각했고 와이프 좀 단순해서 오 대 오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막 꼬치꼬치 내가 잘못했어, 얘 네가 잘못했어 하면서 할 성격이 전혀 아니고 귀찮아서 아, 오 대 오 할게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음, 그래요. 근데 우리가 또 재산 분할할 때는 현실적으로 안 그렇게 되거든요. 안 그럴 것 같아가지고.
그럼 차를 줄게요. 아버님 명의거든요. 차를 줄게요.
아, 아버님 명의 차는 원래 아버님 건데요. 내가 주는 게 아니고 원래 아버님 건데.
<laughs> 아, 아, 네네네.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가 맨날 제가 카페충이에요.
음.
일 일 일 카페는 무조건 해야 돼요.
네.
대형 카페 찾아다니고 신상 카페 무조건 가야 돼요.
음.
식당 가고 카페 가고 이게 어마어마하거든요. 삼 년으로 따지면 이게 다 친정 카드예요.
음. 음, 친정에서 도와주셨다.
네, 삼 년 동안.
음, 나. 음.
이거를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는지 이게 제일 또 궁...
응? 이걸 뭘 청소했어?
위자료 청구. 여태까지 삼 년 동안 도와줬잖아요. 돈을 물질적으로.
<laughs>
아니에요? 이거 너무 당당히 얘기했는데.
그 위자료 청구는 너 때문에 결혼 생활이 깨졌어. 당신 책임이야. 그러니까 정신적 손해를 돈으로 배상하라는 게 위자료예요.
네. 네. 이건 빼고.
그러면은 이제 저도 뭐 목돈이 생기면 저 회사에서 상여금이라든지 이런 게 생기면 그것도 저 분할 대상이 아 되나요?
생기면. 네네네. 네. 공동재산이죠. 네. 근데 이제 아예 상관없는 재산들이 있을 수는 있잖아요.
아, 네네.
내가 하면서 예를 들어서 남편분이 복권을 샀는데 복권이 됐어. 그것도 재산분할이냐? 그건 아니에요.
어,
어, 복권이 되신 게 있다. 그건 남편 재산.
네네. 아, 그런 그런 사실. 매주 로또를 사야 되나 그 생각도 하고 상여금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회사에서 위로금이라든지 이게 제 노고에 대한 보상이니까 백 퍼센트 제 돈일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양육, 만약에 이혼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무조건 무조건 제가 해야 됩니다.
양육은? 무조건 데리고 온다.
예.
하... 아내는 어떤 입장이에요?
제가 아는 와이프는 뭐 본인이 한다고 할 것 같아요.
음.
솔직히 와이프가 데리고 간다고 해서 잘 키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먼저 들고, 예.
음. 음. 의심이 든다는 거죠.
그 정신과 상담을 했었거든요, 어제.
음. 음.
네, 의사 선생님이 일부의 영상만 보시고 제가 아기들이 있는 와중에 욕설을 한다거나 뭐 소리를 친다던가 이게 정서적인 학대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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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욕설에 대해 가지고는 조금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엄마가 더 이상 엄마의 역할을 못하게 되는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사실 뭐 정서적인 학대가 직접 욕을 한 것도 아니고 그 욕하는 상황에 노출, 노출됐을 뿐인데 그게 양육권을 뺏긴다 하더라고요.
음. 음. 상황에 아이들의 노출됐을 뿐인데, 어. 음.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돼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제가 근데 주 양육자고 애들이 저를 더 따르고 제가 케어하는 게 더 길잖아요.
진심이에요. 음. 음. 음.
시간으로 따지면.
음. 그러니까 더 불리해질 수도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아이들 양육권자를 정할 때에는요, 아이한테 누가 더 적합한지, 평소에 아이를 어떤 태도로 어떻게 양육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 영상을 다 봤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영상이 제가요, 변호사님 맨날 그런 게 아니고요.
어, 맨날 아니에요.
그런, 어, 맨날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일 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뭐 육 개월에 몇 번 있을까 말까요?
어. 가끔. 네.
라고 하셔도 그 몇 번이 있으면 분리해 줄 수 있는 정도예요. 내가 아이한테 직접적으로 욕을 해야만 아동학대가 되는 게 아니라요. 아이가 있는데 너한테 하는 욕 아니야. 너 가만히 있어 하면서 누군가랑 전화통화하면서 욕을 하고 뭐라고 하고 아이한테는 정서적 학대가 될 수가 있거든요.
진짜요? 근데 영상은 사실 일부잖아요.
일부라는 걸 제가 감안하고 말씀드린 거예요.
네. 네.
이게 일 년 중에 그런 일이 한 번만 있어도 그렇다는 거예요.
한 번이어도?
일 년 중에 한 번이어도. 욕설하는 거.
그러면 남편이 이거 다 떠나서 그냥 욕만 가지고 이혼을 요구하면은 제가 불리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네.
<laughs>
음, 그 정도예요, 누술님.
진짜 욕이 그렇게 시, 심각해요? 아, 저 사실 이거 진짜 몰랐어요.
만약에 이혼을 한다라고 한다 하면 사실 우리 쪽의 귀책 사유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고, 엄마가 욕을 계속 한다라고 하면 사실 그거는 양육권자로서 인정받기가 쉽지 않죠. 예. 그래서 이 부분 저희가 많이 강조를 해가지고 하면 만약에 이혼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양육권도 저희가 충분히 주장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구 년 동안 변호사 하면서 수도 없이 많은 이혼 사유를 보고 했는데요.
네네. 네네. 많이 보셨잖아요.
최악의 경우도 많이 봤지만
네, 많이 봤죠. 저는 소소한 애교 수준이잖아요.
그중에 상위에 속할 정도로 좀 센 편이에요, 말이.
그러면은 저 육아가 진짜 힘들잖아요.
음, 그쵸. 음, 음.
그래서 저보다 더하면 더한 엄마들이 더 저는 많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엄마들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욕해요.
그런 사례는 없어요?
다른데 욕한, 다 욕하지만 애들 있는 자리에서 하는 엄마들 없어요.
어, 다 해요. 우리나라 인구가 많잖아요. 혹시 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음, 있죠.
응.
있어요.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유책 배우자가 돼가지고 소송을 당하는 거예요.
된 거예요? 아, 그래요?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심각한 거구나.
음, 진짜 소송으로 가게 된다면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양육권 이길 수 있어. 그런 상황 아니에요.
저는 당연히 제가 주 양육자니까 양육, 양육권을 가지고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저희 편이 양나래 변호사님도 양육권을 뺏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내가 잘 표현을 해서 말하면 내 쪽으로 넘어올 수 있겠구나. 진짜 한 뭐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도 좀 승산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